사랑합니다. 저에게는 외할머니가 계십니다. 물론 누구나 다 계시겠지만 저희 외할머니는 우선 풍채가 좋으시고 스타일을 말해보라 하면 여장부 스타일이십니다. 인천에서 장사를 오래 하셨다고 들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아버지가 목사님이시니까 사위가 개척하신 교회에서 이제 오셔가지고 신앙생활을 시작하셨죠. 그리고 건강이 나빠지시기 전까지 새벽 기도 문을 여셨어요. 저희 할머니가 아마 3시 한 40분인가 뭐 그때 나오셔서 뭐 문 여시고 개척하셨을 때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거는 저희 할머니가 그때 A4로 프린트 해가지고 만든 주보를 화정역에 나가서 맨날 그걸로 전도를 하셨어요. 이제 제 어렸을 때 할머니 기억은 이제 그런 겁니다. 근데 최근에 이제 할머니가 연세가 많으시니까 넘어지셔가지고 좀 크게 다치셨어요. 그 얘기를 듣고 속상하더라고요. 많이 속상했는데 뭐 할머니 연세가 많으시니까 그리고 이제 치료 받고 계시고 뭐 이렇게 지나갔어요. 그날 밤에 자다가 깼습니다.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자다 깼는데 잠이 안 오는 날. 1시 반인가에 깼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저는 목사니까 성경을 펴야 하는데 피지 않고 유튜브를 봤습니다. 막 그냥 할머니 생각이 계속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노래나 몇 곡 듣고 자야겠다. 그래서 막 듣다가 그냥 진짜 아무 생각도 없이 막 멍하면서 유튜브를 넘기다가 11초짜리 영상을 하나 봤는데 요 영상을 보고 잠이 완전히 깨버렸어요. 그게 요 영상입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이 11초짜리거든요.
When you're spending every day on your own, and here it goes. I'm just a kid and life is
끝이에요. 근데 뭔지는 다 아시겠죠? 이게 저걸 보고 조금 찾아보니까 저 아버지는 지금 연세가 95세시고 아들은 50이에요. 그러니까 45세 때 얻은 막둥이 아들이에요. 근데 저분이 이제 헬스 하시는 그런 유튜버시더라고요. 이제 50년, 막 40 몇 년 전에 아빠랑 찍었던 사진을 40 몇 년이 지난 뒤에 위치를 바꿔서 찍은 건데 저걸 보고 잠이 완전히 깨버려서 그때부터 이런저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우선 나도 애랑 저런 사진을 찍어놔야겠다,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아, 이왕 찍을 거 와이프도 찍어야겠다. 그러다가 나는 과연 몇 살에 죽을까? 내가 먼저 죽을라나 와이프가 <laughs> 먼저 죽을라나? 나는 목사인데 나도 어쨌든 목회는 하겠지? 담임 목회를 하겠지? 그거 마치기도 하겠지? 은퇴도 할 거고, 그럼 난 도대체 어떻게 목회를 하다 마치게 될까? 그럼 나는 그 뒤로는 몇 년을 더 살까? 막 오만 가지 생각을 하다가 그러다 새벽 기도를 못 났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한동안 머릿속을 맴돌더라고요. 이런 생각들이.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은 바울이 가장 마지막에 쓴 글입니다. 가장 마지막에 썼어요. 진짜 죽기 며칠 전인지 몇 달 전인지 모르겠지만 바울이 로마로 잡혀가고 아마 1차 신문 받고 잠깐 풀렸다가 다시 잡혀서 2차 때는 자기의 죽음을 예감하고 쓴 편지가 이 디모데후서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울이라는 인물은 뭐 다 아시지만 대단한 인물이죠. 그의 인생은 전반기, 중반기, 후반기로 딱딱딱 나눠져요. 전반기는 뭐 완벽한 가문, 그러니까 유대인 중에 유대인으로 태어나서, 그리고 그 집안은 엄청 잘 나가는 집안, 로마의 시민권을 따는 유대인 집안이에요. 이거는 지금으로 바꾸자면 뭐 그 지역의 유지 뭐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머리도 좋아가지고 가말리엘의 수하로 들어가서 수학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학벌도 잘 갖췄고 빵빵한 겁니다. 그리고서 초대교회의 성도들을 잡으러 다니는 인물이 되죠. 거의 대장급이 되는데 이미 그 공동체에서도 다 인정을 받은 위치까지 올라간 거예요. 젊은 나이에. 이때 바울의 나이가 많아봐야 30 초중반일 겁니다. 그게 이 바울이라는 한 인간의 전반기 인생이에요. 누구나 자식을 이렇게 키우고 싶어 할 만큼 갖출 걸 다 갖춰놓은 인물입니다. 근데 하필이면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를 만나서 인생이 뒤집히죠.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것들을 다 갖다 버리고 눈이 먼 채로 내 인생을 되돌아보게 되고, 정말 예수님 만난 뒤에 3년 동안 아라비아 가서 준비를 하고 아마 이 3년의 기간 동안 바울은 미친 듯이 공부하고 미친 듯이 기도했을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사람이 어떻게 준비되겠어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준비가 됩니까? 절대 아니잖아요. 있는 힘을 다해 지금까지 자신이 공부해왔던 구약과 율법들을 다시 연구하고 자기가 공부해왔던 그 모든 것들이 예수라는 한 인물에게 모든 게 다 맞춰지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그 지구상에, 그 당시 지구상에 사는 사람 중에 하나님을 가장 많이 이해하는 사람이 됩니다. 이게 바울이 받은 복이에요. 그러면서 기도를 안 했겠어요? 수도 없이 금식하며 기도했을 겁니다. 나오진 않아도. 이때 온갖 영적인 체험들도 하고 하나님이 준비를 시켜 가셨겠죠. 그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해요. 그래서 전도여행 1차, 2차, 3차 다 다녀오는 게 요 중반의 바울이라는 인물의 인생입니다. 후반기는 로마에 잡혀가면서부터 시작이 돼요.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 지구상에서 하나님을 가장 많이 이해하는 사람인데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점점 사라져요. 자기는 집에 갇혀 있게 되고 법적으로 구속을 당해 있고 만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모든 게 다 갖춰진 이 영적으로 완벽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의 인물이 자신을 준비된 채에 있는데 사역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 바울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해서 감옥에 갇혀 집에 감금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힘이 닿는 데까지 전하고 그의 삶을 마무리를 하죠. 그때 기록한 성경이 바로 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는 아시다시피 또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죠. 보세요. 저희가 이제 같이 읽은 게 17절인데 사실 9절부터 읽어보려 했거든요. 9절에 보시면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여기서 너는 디모데입니다. 그러면서 10절부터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떠났고 그 그레스게는 어디로 가고 디도는 어디로 갔고 누가만 남았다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쭉 써요. 아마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사적인 내용일 겁니다. 가장 사적인 내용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모데야 빨리 와라. 나 이제 외롭기도 하고 실제로 그리고 정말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내가 죽기 전에 너를 정말 한번 보고 싶으니까 속히 와라. 그러면서 얘도 날 떠났고 쟤도 날 떠났고 <laughs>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19절, 20절, 16절 보시면 16절 끝부분에 내가 처음 변명할 때 아마 요때가 이제 바울이 로마에서 1차로 변론을 했을 때 같아요. 그때 나와 함께한 사람들이 제법 있었는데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다 그래요. 지금 바울이 어떤 상황입니까? 이제 인생의 말년이에요. 실제로 노년의 삶을 살기 시작했고, 그리고 육체의 힘도 떨어져 가고 몸은 갇혀 있고 이런 상황에서 자기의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영적인 아들에게 마지막 편지를 쓰고 있는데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니 얼마 전까지 계속 사람들한테 상처받은 인생이에요. 영적인 거인도 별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는 사람과 함께 부딪혀서 사는 거고 그 안에 어떻게 상처가 없겠어요? 어떻게 배반이 없고 어떻게 실망이 없겠어요? 보니까 바울도 자기 아들한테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야, 다 버리고 도망가더라. 누가 한 명 남았다, 누가 한 명. 이거를 지금 디모데한테 막 시시콜콜하게 적고 있는 겁니다. 근데 뭐 상처만 당연히 그러진 않았죠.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으면 동시에 사람 때문에 힘을 얻는 게 저희의 삶이죠. 그래서 그 뒤로는 내가 누구 때문에 힘을 얻었고 누구가 내 동료가 되었고 이런 이야기를 쭉 적어줍니다. 19절, 20절, 21절 여기 나오는 명단들이 다 디모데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사람들이에요. 이미 디모데도 알고 있고 같이 만나고 교제하고 싶은 사람들의 리스트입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 우리의 삶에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일들, 또 사람 때문에 힘을 얻는 일들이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구나라는 것들을 느끼게 돼요. 여기서 좀만 더 보면 11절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여기서 이 누가는 누굽니까? 여기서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예요. 그러니까 바울의 사실 제자라고 보시면 되는데, 바울의 제자가 영원토록 변하지 않을 하나님의 말씀, 그것도 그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서 4개 중에 하나를 기록하는 인물이 되어버립니다. 이게 바울이 누리는 복이에요. 바울이 가르쳤던 그 제자가 바울과 깊이 영적으로 교제했던 한 인물이 이렇게 깊게 쓰임받는 걸 바울이 보는 겁니다. 바울뿐만이 아니라 디모데도 그렇고 디도도 그렇고 수많은 바울의 제자들이, 마가라는 인물은 또 어떤 인물입니까? 마가 가문이 제법 괜찮은 애거든요. 애는 아니고 괜찮은 인물인데 막 띄워주니까 선교여행 데리고 갔다가 준비 안 돼가지고 중간에 중도 탈락하네요. 그래서 2차 여행 간다 그럴 때 바나바가 그래도 마가 다시 한번 데리고 가자 그랬더니 나는 저런 놈 못 데리고 간다 그러다가 갈라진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마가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여기 기록에 보면 디모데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려와라 라고 합니다. 그가 나에게 유익하다라 그래요. 그 철없던 마가가 겉으로만 준비되어 있었고 속으로는 하나도 준비 안 돼 있어서 선교여행 갔다 중도 탈락하는 이 인물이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마가복음을 기록하는 저자가 돼요. 이게 바울이 만나는 사람들, 한 성도가 신앙생활이라는 걸 하면서 그 삶을 살아갈 때 저희가 한 가지, 두 가지 일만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그때는 5년 전에, 10년 전에는 이 사람 때문에 정말 미친 듯이 힘들었는데 어느새 알고 보니 하나님이 이 사람을 뒤집어 놓으신 경험들, 이게 바울이 누리는 복이에요. 간절히 바라기는 저희도 이런 복들을 누리기를 소원합니다. 이게 신앙생활하는 성도만이 누릴 수 있는 복입니다. 바울이 이걸 지금 디모데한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어쨌든 지금 이제 죽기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많은 학자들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바울이 이때 정말 힘들고 외로웠을 거다. 그래서 지금 요 짧은 구절 안에 디모데한테 속히 와라, 속히 와라 이 이야기를 두 번이나 해요. 그게 9절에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와라 이거고, 21절에 너는 겨울 전에 어서 와라. 그러니까 아마 뭐 이때가 여름이었는지 가을이었는지 겨울이 얼마 안 남았겠죠. 그러니까 그냥 바울이 예측하기에, 이거는 학자들이 해석하는 거지만 예측하기에 아마 이때쯤 사형 선고가 떨어질 것 같으니 좀 빨리 서둘러서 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자기 아들한테 쓰고 있는 겁니다. 이게 바울이라는 영적인 거인의 마지막 편지 내용이에요. 이 부분을 보면 이제 바울의 개인적인 간증이 나오고 그 다음에 소원이 나옵니다. 간증은 두 절에 걸쳐서 나옵니다. 17절과 18절인데 17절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이게 바울이 진짜로 이제 죽기 전에 자신의 인생을 돌이키면서 생각해 봤을 때 할 수 있는 간증인 거예요. 바울은 뭘 간증할까요? 주께서 내 옆에 서 계셨었어. 진짜로 예수 그리스도 내 삶의 주인이 되신 그분이 내 옆에 계신다.
이런 간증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가 내 옆에 서 계셔. 그래서 사자 입 같은, 사자굴 같은 위험에서도 나를 건져내시더라. 그거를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간증입니다. 예수가 내 옆에 계신다. 18절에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신앙생활을 그렇게 오래 하고 말도 안 되는 기적들을 직접 일으키는 데 쓰임받았고 실제로 환상 가운데 예수를 보고 삼층천에도 올라갔다 오고 온갖 은사와 이적들을 행한 이 사람도 죽음을 앞에 두고 예수께서 나를 직접 자기 천국에 데리고 가실 것에 대한 감사를 드려요. 이 표현이 사실 엄청난 표현인데 18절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이거 원어로 보면 예수의 하늘들의 나라거든요. 예수님이 왕 되신 그 나라에 진짜로 내 옆에 서 계신 그분이 나를 데리고 직접 들어가시겠다는 거예요. 이걸 바울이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디모데한테 쓸 말이 얼마나 많겠어요. 진짜 이제 끝인데. 근데 마지막에 자기 간증을 적어야겠는데 뭘 적을까 뭘 적을까 고민하다가 이걸 적어두는 거예요. 디모데야, 예수가 내 옆에 계신다. 너도 그랬으면 좋겠어. 그리고 그 예수께서 자신의 나라에 나를 데리고 들어가신다. 이게 바울의 진짜 마지막 간증입니다. 그리고 소망이 하나 더 나와요. 바람이 하나 더 나오는데 이거는 마지막 22절입니다. 22절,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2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주께서 내 심령에 함께 계시기를 바라노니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이 마지막에 뭘 소망합니까? 진짜 마지막으로 원하는 거 하나를 딱 한 줄로 마지막 인사로 적는데 뭘 적습니까? 나는 주님이 예수님이세요. 나는 예수님이 디모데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버지가 아들한테 하는 마지막 소망이자 마지막 인사예요. 여러분 같으면 진짜 삶의 마지막 순간에 사랑하는 자녀에게 한 줄을 딱 쓰신다. 그럼 어떤 내용 쓰시겠어요? 비밀번호가 뭐다. 이런 건 당연히 남겨두셔야 되는 거고. <laughs> 마지막에 쓰실 거, 맨 마지막에 한 줄 쓴다. 힘이 없어가지고 못 쓰는데 이렇게 그래도 한 줄 쓸 수 있는 마지막 힘이 내게 남아있다면 나는 예수가 너 옆에 있기를 원하노라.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마지막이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뭐라고 하든 저희가 살아온 그 삶이 경제적으로 뭘 했든 업적으로 뭘 쌓았든 하나님 앞에는, 말로 우주를 만들어 대시는 그 신 앞에는 아무것도 보잘없는, 진짜 정말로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딱 하나 남는다면 사람만 남을 텐데, 왜 사람만 남냐면 하나님이 자신의 형상대로 만들어 놓은 건 사람밖에 없기 때문에 사람만 남는 거예요. 딱 하나 남는다면 결국 사람 남을 텐데, 바울이 지금 자기 자신, 예수가 내 옆에 계셨고 평생을 그렇게 살았고 그리고 너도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 이게 바울의 마지막 편지입니다. 정리해 볼까요? 제가 요거를 보고 바울의 인생을 세 줄로 이제 세 개로 요약해 봤어요. 첫 번째는 이겁니다. 바울, 사람을 많이 사랑하는 인생을 살았어요. 배반도 많이 당했고 배신도 많이 당했고, 중요한 건 자기도 남한테 상처 많이 줬어요. 성질이 그렇게 좋으시지 않아요, 성경을 보면. 근데 그 와중에 좌충우돌 하면서 상처도 주고 상처도 받고 사랑도 주고 사랑도 받으면서 이 마지막에 아들에게 쓴 진짜 솔직한 이 편지를 보니까 인생 살면서 사람을 참 많이 사랑하는 삶을 살았어요. 두 번째 이거 같아요. 예수님과 함께 산 인생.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산 인생. 천국의 왕으로 계시는 그 예수와 함께 살아갔던 인생. 예수가 내 옆에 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예수를 전하는 삶. 이 세 개를 아마도 바울의 인생을 요약한다면 그렇게 세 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람을 많이 사랑하는 삶, 예수와 함께 사는 삶, 예수를 전하는 삶. 나는 너도 그렇게 되기를 원하노라. 간절히 바라기는 저희의 삶도 이 바울의 삶을 닮아서 바울을 이렇게 만들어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 예수님도 신실하셔서 변하시지 않기 때문에 바울을 이렇게 만드시길 원하셨다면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만들어 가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이런 삶을 살아가는, 어제보다 오늘 더 예수를 닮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